이 시간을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장 18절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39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8절로 23절 말씀까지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말씀 23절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날마다 감사하는 생활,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의학자들이 위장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일정한 기간 동안 한 그룹의 환자들에게는 새로 개발한 특별한 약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 약을 투여했고요. 다른 그룹의 환자들에게는 기존의 보통 약이라고 말하면서 투약을 했습니다. 일정한 기간이 지난 뒤에 환자들의 위장 상태를 검사했더니 새로 개발한 특별한 약을 투여한 그룹의 위장 상태가 아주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새로 개발한 특별한 약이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단순한 영양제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보통 약을 먹었던 사람들도 똑같은 영양제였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그룹이 서로 다른 효과를 나타낸 것은 그 약 자체의 어떤 효과가 나타난 것이 아니라 환자들의 심리적 상태 또는 기대감, 그것에 의해서 나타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심리학에서는 가짜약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은 플래시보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플래시보 효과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가짐이나 태도나 감정 상태가 그 사람에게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 어떤 마음가짐이 있느냐가 결국에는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을 좌우하는 그런 결과로 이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설교 말씀의 주제는 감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늘 감사의 마음과 감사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감사로 인해서 우리의 삶 전체가 좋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근데 반대로 감사의 마음을 버리고 불평과 불만 속에 살아간다면 그것이 또한 삶 전체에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것이 결과적으로 우리의 생활 전체로 이어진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사람이 일상생활 속에서 왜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갈까요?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하는 것입니다. 우선은 하나님이 창조자이심을 믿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한다. 하나님이 창조자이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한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불신앙의 사람들은 거기 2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신앙의 사람의 특징은 바로 감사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것이 역으로 말하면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고 마땅하다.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자, 우리가 감사할 근거로 바로 하나님이 창조자이심을 믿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0절에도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자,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만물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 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있다. 하나님의 신성과 거룩하심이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결코 부인할 수가 없다.
자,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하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자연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연계시. 계시에는 일반 계시, 자연계시와 특별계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계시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하는 것을 우리가 특별계시라고 말한다면, 일반 계시 또는 자연계시라고 하는 것은 자연 만물, 즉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자연 만물을 통해서 아, 이거 보니까 하나님이 계시구나, 너무너무 신비하고 오묘하고 그야말로 아름답게 창조된 모습을 통해서 이 아름다움을 찬양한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자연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을 우리에게 보여주기에 충분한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종교개혁자 요한 칼빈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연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보낸 편지와 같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편지를 읽어보면요, 편지를 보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렇죠? 그 보낸 내용을 통해서 그 마음, 그 보낸 사람의 심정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자연이라고 하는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도록 자연에게 계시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결국 감사치도 않는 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잘못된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연을 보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성을 알 수가 있는데, 이 하늘과 바다나 또 산이나 들이나 나무나 모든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고 탄복하고 감탄하고 하나님의 솜씨와 능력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찬양하지 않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감사가 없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않는 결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의무는 단지 한 가지, 바로 창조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감사하고 찬양으로 감사하고 생활로 감사하고 사랑하는 것. 왜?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들이 왜 감사하지 못할까요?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는 세상에 썩어질 것과 없어질 것들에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적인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사람은 무엇에 관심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삶의 인생관과 가치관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잠언 23장 7절 말씀에 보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생각에 따라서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 모든 삶의 내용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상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고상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데 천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 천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느냐? 결국 그것이 그 사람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바로 육신적인 것에 대한 지나친 관심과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이 현대인들의 마음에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의 모습을 잘 표현한 것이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5절에 보니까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말하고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그 삶의 모습을 낱낱이 지금 쭉 나열하면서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에 21장 23절 말씀에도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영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또 영광을 세상적인 그런 일시적인 사람과 새와 짐승과 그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꿔버리는, 변질시키는 그것이 바로 현대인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나 쾌락이나 또 세상의 부와 권력이나 이런 것들은 영원한 것이 못 됩니다. 영원한 것, 영원한 분은 오로지 전능자 하나님밖에 없어요. 세상적인 것은 언제나 언젠가는 없어질 것, 끝날 것이 바로 세상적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것에 절대적 가치를 두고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투자하고 또 아낌없이 바치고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어리석은 현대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관심사가 돈과 건강과 미모라고 합니다. 돈과 건강과 미모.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우상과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현대판 우상. 그것이 바로 뭐냐? 돈이나 건강이나 미모입니다. 그것이 숭배의 대상이고요. 돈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한다고 하는 것이 오늘날 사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돈 때문에 속고 속이고 또 서로 이용하고 끔찍한 살인까지도 하면서 형제끼리 다투고 싸우고 재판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현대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서 하나님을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러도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한 연구기관에 의하면 오늘날 현대인들은요, 건강과 젊음과 아름다움에 지나친 관심과 지나친 노력을 하고 있다, 빠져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그것을 그렇게 말하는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한 설문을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신체 컴플렉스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근거 조사를 했는데, 나 자신을 꾸미는데 돈을 들이는 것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한다 라고 하는 질문에 10대와 20대의 경우 절반이 훨씬 넘는 67%가 그렇다. 나 자신의 를 꾸미는데 돈을 아무리 들여도 나는 아깝지 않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아름다워질 수 있다면 성형수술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대답에는 약 45%가 그렇다.
아, 돈이 아무리 들어가도 아름다움을 위해서라면 나는 성형수술하겠다. 그 다음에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외모에 신경을 쓴다라고 하는 제 질문에 대해서는 무려 83%가 그렇다라고 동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를 위해서, 외적인 어떤 아름다움을 위해서 얼마든지 투자하고 얼마든지 거기에 대해서 지불해도 아깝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의 모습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바로 현대판 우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외모적인, 외적인, 세상적인, 육신적인, 일시적인 그런 것에 관심이 많아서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고 결국에는 감사치 않는 것이 현대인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썩어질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진 사람은 감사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 영적인 것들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에게 절박한 것은 외모를 꾸미는 것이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절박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영광 드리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 별로 관심 없습니다. 오늘날 내 자신의 모습과 내 삶의 형편이 나아지는 그것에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또 외모적인 것은 일시적인 것입니다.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을 사모할 줄 알아야 되고 영원한 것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을 세상적인 것에 두지 말고 영적인 것들에 우리의 관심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절 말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어요. 위의 것, 하늘의 것, 영원한 것 사모해야 되지 세상적인 것, 일시적인 것, 금방 없어질 것, 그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것을 사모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찬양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주님을 위해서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그런 매일매일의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영적인 것은 감사를 가져오고 기쁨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육신적인 것은 일시적인 즐거움과 기쁨은 있을지 몰라도 참된 기쁨과 즐거움은 제공하지 못합니다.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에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시적인 즐거움으로 해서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람들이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여전히 어리석음 가운데 빠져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전히 어리석음 가운데 빠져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오늘 본문 <clears throat> 21절로 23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어리석은 인간이, 연약한 인간이 전능하신 전능자 하나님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모습인 것입니다. 연약한 인간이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 가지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현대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인 인간 창조, 생명, 인간 생명 창조에까지 연구하고 또 그것을 실험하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결국 인류의 파멸로 연결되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결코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역을 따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 교만이 있고 거기에 인간의 어리석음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다가 우상을 갖다 놓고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힘을 하나님의 자리에 갖다 놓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현대화됐다, 또 현대인의 그 어떤 과학문명 속에 살아간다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허황된 그런 그 우상숭배를 일삼는 그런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는 것을 보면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만 무속인들이 무려 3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또 소위 예술한다고 하는 사람들, 스포츠 선수들, 유명 산악인들이요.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어떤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고사를 지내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가끔 봅니다.
사람들이 돼지 머리를 앞에 놓고 고사를 지내고 복을 달라고 절하는 모습을 볼 때 참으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복을 줄 수 있고 어떻게 모든 재난에서 건질 수가 있는가. 오늘날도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오래전에 아산시의 그 아파트 자치연합회라고 하는 것이 구성을 연합회 아파트 자치회 회장들이 연합회를 구성하고 그때 뭐 고문으로 추대한다 그래가지고 저를 고문으로 추대해서 제가 격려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격려사를 이제 했고 모든 행사가 끝났는데 식사하기 전에 사람들이 어떤 한 곳에 이렇게 많이 몰려있는 것을 보게 됐어요. 거기에 가봤더니 돼지머리를 앞에 놓고 소위 이렇게 고사를 지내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소위 사회적으로 좀 그래도 명망이 있다고 하는 시장 비롯해서 도의원, 시의원들이 넙죽넙죽 그 앞에 절하고 돈을 갖다 내고 뭐 이런 모습을 직접 봤습니다. 참 마음이 아팠어요. 오늘날 사람들의 모습이 이런가. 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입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에 인간의 마음 속에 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소위 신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불어넣어 줬어요. 인간에게는 신, 하나님을 찾는 기본적인 마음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고고학자에 의하면 자기가 그렇게 많은 곳을 이제 탐험하고 또 새롭게 발굴하고 했는데 가는 곳마다 왕이나 이런 일반 뭐 체육관이나 또 극장이나 무슨 도시의 문화시설 같은 것들이 없는 곳들이 이제 서로 각기 다를 수는 있지만 절대로 없지 않고 반드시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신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전. 그러니까 고고학자들이 가는 곳마다 어느 곳을 발굴하든지 신전이 반드시 있더라. 신전. 그것은 바로 고대로부터 사람들의 마음 속에, 사람들의 의식 속에 신을 찾는 마음, 신에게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기본적으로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을 이제 신의식이라고 그래요. 신의식. 근데 이 신의식이라고 하는 것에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이, 전능자 하나님이 인간에게 본능적으로 부어주신 그 인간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을 알도록 만드신 것이에요. 하나님을 깨닫도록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그 신의식을 하나님을 아는 데 사용하지 않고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잘못 인식해서 거기에 잘못 절하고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런 우상숭배로 변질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변질시켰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3절이 바로 그것이에요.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하나님을 변질시켜 세상적인 것에 하나님의 자리에 앉혀놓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 거죠. 시편 14편 1절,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느끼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 그 속에 기쁨이 있을 리 없고 감사가 있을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활 속에서 감사를 되찾아야 되고 감사를 회복해야 됩니다. 요한 웨슬레라고 하는 사람은 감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추구해야 될 가장 중요한 목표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추구해야 될 건 바로 감사의 마음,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될 것이다. 그 다음에 R.A. 토레이라고 하는 사람은 감사는 성령과 연합된 사람의 자연스러운 표현이다. 성령과 연합, 즉 하나님과 연합된 사람은 반드시 감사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시편 50편 23절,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감사하는 자에 결국 하나님이 그 사람을 구원하고 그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오늘도 역사하신 하나님입니다. 어리석은 사람들은 세상적인 것에 가치를 두고 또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알고 잘못 우상숭배하고 경배하고 살아가지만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죠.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닌 것에 절대적 가치를 두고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또한 우리의 관심을 기울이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일시적인 것에 의해 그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지 않게 하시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일시적인 것을 우리가 포기하고서라도 영원한 것을 사모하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고 영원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늘의 것을 찾고 살아가는 저희의 모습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